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상구입니다. 오늘은 정말 재밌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이 한 자릿수로 갈 수도 있다고요. 비트코인이 만 달러가 깨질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제가 팩트에 기반해서 여러분들께 지금 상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올라온 트위터 thread입니다. 씨제트가, 씨제트는 창펑자오, 그러니까 바이낸스 씨이오를 의미합니다. 시장에 오억 달러 상당의 에프티티를, 에프티티는 FTX 토큰으로 FTX 거래소 코인을 의미합니다. 천천히 덤핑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하면 알라메다의 FTT 지원 대출 중 많은 부분이 청산되어 죽음의 소용돌이를 일으킬 것입니다. 파티를 시작하자. Let's to the party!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자, 알라메다가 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알라메다는 market making 팀입니다. 알라메다 리서치라는 팀인데요. 자, 보시면 알라메다 리서치 현재 CEO Caroline Ellison이 맡고 있고요. 이 팀은 뭐 하는 팀이냐? 거래소 market making, 그러니까 거래소의 유동성을 공급하면서 수익을 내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하면 세력이라는 겁니다. 세력. 세력. 세력이에요. 세력이 기업이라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는 market making을 한다고 하면 주가 조작이니 뭐니 이렇게 막 난리법석을 띠지만 외국에서는 합법이에요. 합법. market making도 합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알라메다 리서치라는 팀이 있고 이 팀은 FTX 현재 대표인 FTX 대표인 샘 뱅크먼 프라이드 뽀글이, 머리 스타일이 뽀글이 머리를 하고 다닌다 해서 뽀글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뽀글이, 뽀글이가 원래 알라메다 리서치 대표였고 에프티엑스를 설립하면서 나온 겁니다. 지금 대표는 Caroline Ellison이 맡고 있고요. 자, 이제 이해가 좀 되셨죠? 그러니까 샘 뱅크먼 FTX 거래소와 알라메다 리서치 팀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겠죠. 딱 봐도. 그런데 이 알라메다 리서치 팀의 문제는 뭐냐? 자산의 많은 수량이 FTT 코인으로 가지고 있다는 거죠. 거기에는 대출도 있고요. 그래서 에프티티의 가격이 떨어지면 알라메다 리서치 팀의 자산도 떨어지는 거고, 너무 급락을 하면 대출이 빵꾸가 나면서 부도나듯이 죽음의 소용돌이, 그러니까 루나, 루나가 죽음의 소용돌이를 일으켜 어떻게 됐습니까? 역사 속으로 사라졌죠. 그런 식으로 될 수 있다고 지금 경계를, 경고를 하는 것입니다. Let's go party 외치고 있는 상황에서 바이낸스 창펑자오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작년에 바이낸스가 FTX 지분에서 탈퇴하면서 바이낸스는 약 이십일억 달러 상당의 현금 및 에프티티를 받았습니다. 최근 밝혀진 폭로로 인해 장부에 남아있는 에프티티를 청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알라메다 리서치 팀에서 에프티티를 너무 많이 보유하고 있다, 이런 밝혀진 폭로로 인해 창펑자오는 아, 나 남은 거 에프티, FTT 내가 갖고 있는 거 다 던질 거다, 이렇게 말을 했죠. 그러자 Caroline 앨리슨, 그러니까 알라메다 리서치 팀 대표죠. 현재 대표입니다. Caroline이 이렇게 올립니다. FTT 판매에 대한 시장 영향을 최소화하려는 경우 알라메다가 오늘 기꺼이 이십이 달러에 모든 것을 구매할 것입니다. 현재 에프티티의 가격은 이십삼 달러입니다. 이십일 달러 초반까지 떨어졌었는데 저 트위터가 나오자마자 급등을 해가지고 현재 이렇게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저는 이 싸움이, 이 싸움의 끝이 매우 궁금해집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이천팔 년에도 그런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창펑자오와 샘 뱅크먼, 그러니까 뽀글이는 굉장히 친한 사이였습니다. 거의 베스트 프렌드였죠. 베스트 프렌드였는데 거래소 지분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분을 정리하면서 에프티티랑 현금을 받아 나왔다고 했죠. 근데 여기가 알라메다 리서치 팀이랑 너무 밀접한 관계가 있고 그 폭로가 마음에 안 드니까 에프티티를 정리하겠다. 지금 친구랑 맞짱 뜨겠다고 선포를 한 거예요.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자, 예전에 이천십팔 년도에 어떤 싸움이 있었습니까? 우리가 아는 비트코인 캐시 비트메인의 대표 우지안, 전설의 우지안과 자기가 나카모토 사토시라고 주장하는, 주장하는 누굽니까? 크레이그, 크레이그. 비트코인 캐시를 하드포크에서 나간 그 비트코인 에스브이를 만들어 나간 그 크레이크. 자, 맞짱을 떠서 어떻게 됐습니까? 육 케이를 지지하고 있던 비트코인을 삼 케이까지 나락을 보내버립니다. 이때 애들이 무슨 얘기를 했냐? 우리가 싸움으로써 육 케이를 지지하고 있는 비트코인이 무너질지도 모르겠다. 일 년간 지지하고 있었는데 말이죠. 약 팔 개월 정도. 지금 이십 케이를 지지하고 있는 이 비트코인이 이 거대한 두 명의 어떤 전투로 인해서 에프티티만 폭락하는 것이 아니라 비트코인까지 같이 끌어내리면서 십 케이까지 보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저는 에프티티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에프티티를 자그마치 천 개나 보유하고 있어요. FTT 좋다고 제가 얘기를 했고, 저는 천 개를 평단 이십구 달러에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속상해요. 지금 육천 달러를 잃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지금 하락장의 상황이 안 좋으려니까 여기저기서 저도 손실이 나는데요. 상승장 때 수익을 많이 본 만큼 반납을 하는 건 당연하겠죠. 반납을 조금만 하면 되는 거예요. 반납을 안 한다는 건 시장에서 상승장에서 먹고 시장을 나가는 방법밖에 없는 겁니다. 저는 나가지 않고 계속 하고 있으니까 손실이 나는 거고요. 자, 이 상황을 어떻게 타개해야 할까요? 여러분들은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둘의 맞짱, 과연 누구의 승리로 끝날 것인지, 그리고 비트코인이 영향을 받아서 십 케이까지 폭락할 것인지, 이전 사례로 봤을 때는 오십 퍼센트 떡락을 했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저의 이 재미난 시나리오를 상상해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정말 팩트에 기반해서 즐거운 얘기 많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빤 강남스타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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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빤 강남스타일. 오빠 오빠.